비관적인 성격도 두뇌훈련으로 바꿀 수는 있습니다. 타고난 성격을 바꾸는 것은 노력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인간의 뇌는 훈련을 통해 새로운 시냅스를 형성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뇌는 단순 동작을 할 때보다 서로 다른 두 가지 동작, 균형 잡는 동작을 실시하면 소뇌와 전두엽 연결이 강화돼 집중력과 인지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전두엽 활성화, 좌우뇌 밸런스를 맞춰주는 두뇌트레이닝, 눈 감고 한발서기를 함께 해볼까요?
해볼까요?
편안하게 서주세요. 전두엽 활성화, 좌우뇌 밸런스를 맞춰주는 두뇌트레이닝, 눈 감고 한발서기를 함께 해보겠습니다. 눈을 감고 한 발로 서서 균형을 잡습니다. 30초 동안 자세를 유지해보세요. 잘 되지 않으면 눈을 뜨고 해보세요. 우선 앞쪽에 점을 하나 찍어 시선을 고정시킨 후 한 발로 균형을 잡습니다. 30초 동안 균형을 잡는데 성공했다면 눈을 감고 다시 한번 도전해보세요. 천천히 들어올린 발을 내려주세요. 이제 반대로 해보겠습니다. 눈을 감고 반대발을 들어올려 균형을 잡습니다. 30초 동안 자세를 유지해보세요. 균형을 잡는 동작은 집중력을 요구하기 때문에 집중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균형을 잡다 보면 운동 능력과 인지 능력에 관여하는 소뇌가 평소보다 더 많이 사용되어 전반적으로 인지 능력이 강화됩니다. 자, 이제 멈춰주세요. 눈 감고 한발서기 어땠나요?
눈 감고 한발서기 해보니까 다리가 떨리고 마음대로 되지 않았어요.
전두엽 활성화, 좌우뇌 밸런스를 맞춰주는 두뇌 트레이닝, 눈 감고 한발서기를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어떨까요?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다면 추천 영상을 눌러주세요.
구독 버튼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